최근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서 트로트 스타 마이진이 흥미롭고 감동적인 미션에 도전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번 미션에서 마이진은 전화 통화를 통해 상대방에게 너 미쳤어 라는 말을 듣게 만드는 도전에 나섰다. 성공하면 최고급 한우 오 세트를 받을 수 있는 이 미션은 단순한 재미를 넘어 그녀의 순발력과 대인관계를 엿볼 수 있는 기회였다. 마이진은 미션을 받자마자 전화를 걸 상대를 고민한 끝에 최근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서 함께하며 친분을 쌓아온 작곡가 신유를 선택했다. 신유와의 돈독한 관계를 바탕으로 미션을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는 자신감이 있었다. 마이진은 신유에게 가수 활동을 중단하고 대학 입시에 집중하고 싶다는 뜻밖의 발언으로 놀라움을 유도할 계획을 세웠다. 그녀는 신유가 예상치 못한 발언에 당황해 자연스럽게 너 미쳤어 라는 반응을 보일 것이라고 믿었다. 그러나 결과는 마이진의 예상과 완전히 달랐다. 그녀가 신유에게 가수 활동을 그만두겠다는 뜻을 전하자 신유는 놀라거나 화를 내지 않고 오히려 진지하게 그녀의 말을 들어주었다. 신유는 마이진에게 대학 입시에 집중하고 싶다면 가수 활동을 잠시 멈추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 있다 며 신중한 선택을 강조했다. 그는 너 미쳤어 라는 반응 대신 그녀의 결정을 진심으로 존중하며 현실적인 조언을 건넸다. 이 진지한 태도는 마이진이 예상했던 것과는 정반대였다. 결국 마이진은 미션에 실패했지만 그 과정에서 더 큰 감동을 얻었다. 신유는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의 동료가 아니라 그녀의 인생을 진심으로 걱정하고 존중하는 믿음직한 친구임을 확인할 수 있었다. 방송 후 마이진은 신유 선배님이 진심으로 나를 생각해주는 모습을 보며 큰 힘을 얻었다 고 말하며 감사의 뜻을 전했다. 마이진은 이번 미션을 통해 유머와 웃음을 넘어서 중요한 교훈을 얻었다. 그녀는 가수로서의 꿈과 학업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조화롭게 병행하겠다 고 결심하며 성숙한 태도를 보여줬다. 그녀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미션을 실패로 끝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행동은 우정과 존중의 진정한 의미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가 되었다. 이 이야기는 마이진과 신유의 관계를 한층 더 끈끈하게 만들어준 계기가 되었다. 신유의 진심 어린 조언은 마이진이 자신의 목표를 되돌아보게 했고 그녀의 미래를 위한 새로운 동기를 부여했다. 마이진은 두 가지 길을 함께 걸으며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하겠다는 다짐을 하며 팬들과의 소통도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마이진의 이번 도전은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의 한 장면을 넘어 결정을 존중하고 진심으로 지지해주는 관계의 소중함을 일깨워준 사례였다.
그녀는 이번 경험을 통해 자신이 직면한 고민들을 더욱 깊이 생각하게 되었으며 자신의 진로를 위해 철저히 준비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팬들은 그녀가 어떤 방식으로 두 가지 목표를 이루어 나갈지 큰 기대를 품고 있다. 마이진은 앞으로도 가수로서의 활동과 학생으로서의 삶을 조화롭게 병행하며 더욱 빛나는 길을 걸어갈 것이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예능 미션을 넘어서 우리에게 우정과 성실, 그리고 꿈을 향한 열정을 되새기게 하는 소중한 교훈을 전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녀가 보여줄 다음 이야기를 기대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